네, 안녕하세요. 킹스턴맨즈헤어 대표 킹스턴입니다. 제가 출근을 했는데 굉장히 이른 아침이에요. 오늘은 머리를 일부러 안 만지고 나왔어요. 모자 쓰고 나왔는데 가르마 스타일을 하는 방법을 제가 자세히 알려드리려고 이제 오늘 모자를 쓰고 나왔고요. 셀프로 이제 가르마 스타일 하는 방법을 보여드릴 거고, 이 영상을 시청하시면 이제 가르마 스타일링에 대한 팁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모자를 벗어보겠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제 머리는 지금 약간 완전 M자 이마고요. 지금 주위에서는 제 머리가 숱도 되게 많고 그냥 원래 이쁘게 자라는 머리인 줄 알아요. 보통 주위 제 지인들이 제가 이거 M자인 거는 거의 측근들만 아는 건데 여기서 지금 처음 오픈을 하는 거거든요. 사실 엄청 베지터처럼 이렇게 완전 M자예요. 이쪽도 지금 M자가 심하고, 그리고 이 옆머리도 보면은 싹 들춰보면 이 안에도 좀 숱이 없는 머리? 그래서 제 머리에서 만약에 손질이 이쁘게 나오면 머리 숱이 많거나 뭐 조건이 저보다 나으신 분들은 손질하기가 훨씬 편하겠죠. 그리고 가르마 스타일이 이제 요즘에 많이 하는 애즈펌이라고 하죠. 뭐 에즈 스타일 뭐 그런 이렇게 하는 스타일이 있는데 한번 감고 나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시죠. 샴푸를 할 때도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샴푸를 할 때는 일단 모발이 얇으신 분들은 린스를 절대 하면 안 돼요. 트리트먼트나 린스를 하면 머리 볼륨 살리기가 정말 어려워지고, 볼륨 살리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그냥 일반적인 샴푸를 쓰시는 거를 추천을 해드립니다. 자, 이제 샴푸를 하고 왔습니다. 샴푸를 하고 왔는데요. 보시면은 항상 머리 감고 나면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완전 진짜 탈모인 같죠, 저. 이렇게 보이시죠? 완전 거의 병자처럼 여기 속이 없어요. 근데 지금 가르마 스타일링을 하는 법을 알려드릴 건데, 가르마 스타일 하기 전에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커트 상태예요. 커트가 최대한 그 스타일링을 하기 편하게 되어 있어야 이제 가르마 스타일로 잡는 게 좀 편하고요. 이제 손질하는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진짜 이, 이 영상 하나 보시면 가르마 스타일링 하는 법에 대해서 진짜 꿀팁을 많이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첫 번째, 샴푸. 샴푸 안 하고 스타일링을 할 수가 없어요. 샴푸를 해야 스타일링이 되고, 샴푸할 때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린스 안 하고 그냥 샴푸만. 모발이 조금 뻣뻣하면 좋아요. 모발이 조금 뻣뻣하면 좋고요. 그리고 샴푸를 하고 나와서 타월 드라이를 최대한 많이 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자리에 앉았죠. 머리를 봐요. 처음에 해야 될 게 그거예요. 보통 진짜 실수를 많이 하시는 게 그냥 일단 머리를 다 말리거든요. 막 말려요. 띄어서 말리고 여기도 띄어서 말리고 막 이렇게 하면은 결국에 다 마르고 나면 이렇게 돼가지고 수습이 안 되는 상태가 돼요. 그래서 처음에 그렇게 드라이를 먼저 쓰는 게 아니라 처음에는 물기가 이렇게 있을 때 가르마가 육 대 사, 칠 대 삼, 오 대 오, 뭐 구 대 일, 팔 대 이 여러 가지가 있죠. 근데 저는 M자이기 때문에 보시면 이제 이, 이 간격 이상 넘어가면 이마가 넓어 보이겠죠. 요 안에서 해결을 해야 돼요. M자 이마이신 분들은. M자 이마이신 분들은 요 안에서 가르마를 해결을 해야 되고, 그러면 오 대 오랑 육 대 사 정도가 되겠죠. 칠 대 삼으로 넘어가면 이렇게 좀 한쪽이 넓어 보이겠죠. 육 대 사로 가면 그래도 조금 이렇게 돼요. 오 대 오로 가면, 오 대 오로 가면 최대한 좁아 보이는 상태가 되겠죠. 오 대 오로 보이고 싶다 그러면 사 점 오 대 오 점 오, 사 점 오 대 오 점 오로 타서 그냥 이렇게 하면 그냥 오 대 오로 보여요. 그래서 처음에 해야 될 게 뭐냐? 내가 타고 싶은 가르마 위치. 저는 한 오 점 오 대 사 점 오 정도로 한번 타볼게요. 그 위치를 지금 제가 그냥 손으로만 만져도 이렇게 좀 괜찮게 타지잖아요. 이게 보통 이렇게 잘 안 되거든요. 이게 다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이 가르마 타고 싶은 위치에서 웬만하면 세 손가락 이상 넘어가지 말고 두 손가락이나 세 손가락으로 좀 좁게 해서 그 부분을 일단 넘겨요, 뒤로. 여기서 실수하는 부분들이 가르마를 탄다고 생각하면 보통 예를 들어 여기서 가르마 탄다 그러면 집에서 하실 때 진짜 가르마를 타서 가르마를 이렇게 타거든요. 이렇게 오 대 오를 하고 싶으니까. 이렇게 하면 뭐가 문제냐? 일단 이렇게 타면 여기가 완전 딱 갈라져서 되게 흉측해져요. 그리고 뿌리가 이렇게 되면 끝에 머리가 이렇게 들어와요. 그래서 얘네 뭐 연예인들 머리 여러 가지 보면은 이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돼 있잖아요. 뭐 애즈펌 스타일 보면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안 되고 자꾸 이렇게 돼요. 이렇게 이렇게 되고 여긴 가라앉고 여긴 뜨고, 그렇게 되면 이제 가르마를 하고 싶은데 못한 가르마 스타일 요렇게 되죠. 그래서 요렇게 되지 않는 방법이, 이게 진짜 꿀팁이에요. 가르마를 타고자 하는 부위에서 세 손가락 정도를 해서 좁게 넘긴다. 타지 말고 넘겨주세요. 넘기고 여긴 일자로 넘기죠. 그 다음엔 약간 이렇게 대각선으로, 그 다음에 이렇게. 그렇게 한 다음에 여기 엄청 뜨죠 지금. 뜨는 부분은 절대 처음에 드라이로 세게 말리면 안 돼요. 약간 젖어 있을 때 슬림하게 잡아주고 넘겨주고 톡톡톡톡 하면 이런 식으로 잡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넘긴 상태에서 톡톡톡 내리다 보면 물기가 이렇게 있어도 어느 정도 느낌이 잡히죠. 보이죠? 이제 마무, 마무리했을 때 느낌이 어느 정도 보이죠? 여기서 중요한 게 뜨는 부분은 최대한 드라이를 안 하고 이렇게 해주시고 모양 잡고, 만약에 내가 좀 생머리의 형태로 좀 펴져 있는 좀 청순하고 순수해 보이는 가르마 스타일을 할 거다 그러면 이제 그냥 이렇게 해서 잘 말려주고 그냥 뭐 스프레이 정도 살짝 뿌리면 되고요. 조금 컬감이 있는 느낌으로 할 거다 그러면 여기서 약간씩 드라이로 구겨서 층을 좀 만들어주면 돼요. 그래서 저는 오늘 그냥 무난한 가르마 스타일, 좌우로 응용할 수 있는, 뭐 클래식하게도 갈 수 있고 아이돌스럽게 갈 수 있는데 그 중간 딱 밸런스가 약간 중간에 있는 가르마 스타일을 한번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드라이 안 하고 손으로만 만져도 지금 모양이 나오죠, 이렇게. 자, 드라이를 한번 해볼게요. 드라이 하실 때는 센 바람을 절대 쓰지 마세요. 지금 이렇게 손으로만 살짝 해놔도 어느 정도 모양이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센 바람을 쓰는 건 큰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약한 바람으로 살살살살 말려보겠습니다. 약한 바람인데 찬 바람 절대 쓰지 마세요. 따뜻한 바람으로, 약한 바람으로. 자, 이제 드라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약한 바람. 자, 드라이도, 드라이도 마찬가지. 제가 이렇게, 이렇게 했잖아요. 그 상태 그대로. 제가 옆머리 절대 바람 거꾸로 안 넣었죠? 아까 그 자연 건조 시킨 상태에서 살살살 말리고 있죠? 여기 드라이 이렇게 들어가면 여기 확 떠버려요. 그리고 가르마 스타일을 할 때 또 팁 중에 하나가, 이건 커트도 알게 되는 팁인데, 이 앞머리 길이가 이 옆머리 길이보다 짧거나 좀 이렇게 이렇게 밑으로 떠지면 조금 순한 느낌이에요. 뭐 공유 가르마 스타일도 그렇고, 그리고 조금 날렵하고 수트랑 어울리는 느낌으로 가려면 앞머리가 제일 길고 옆머리가 조금 짧게 이렇게 올라가줘야 돼요. 이래야 좀 날렵해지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아시고 하면 되고요. 제 머리가 뒷머리도 여기 엄청 가라앉거든요. 그리고 모발이 얇아서 엄청 가라앉아요. 그래서 뒷머리는 그냥 이렇게 고데기랑 뭐 이런 롤 브러쉬 도구 하나도 필요 없이 그냥 손, 손과 드라이만 있으면 똑같이 할 수 있습니다. 마무리까지 한번 꼭 봐주세요. 그리고 가르마 스타일 말릴 때 한 번에 여러 가지를 하시려고 하지 마시고 반씩 하시면 돼요. 반 보고 하고 그 다음에 반 보고 하고 그다음에 마무리 한번 싹 봐주고. 머리를 말리다 보면 이제 앞머리가 이렇게 죽어 있는 경우가 있죠. 지금 저는 잘 살고 있는데 앞머리가 이렇게 죽어 있으면 되게 이상해요. 가르마 스타일. 여기를 살리려면 어떻게 하시면 되냐? 머리 같은 경우는 이제 쇠에 열을 줘서 휘어놓고 차갑게 하면 식는 그런 구조로 드라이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살리고 싶으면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굴곡을 만들어 주고 거기다 열을 주고 식혀주면 여기가 떠요. 자, 해볼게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지금 이 영상 보시면 되게 잘 나오는 머리 같죠? 전혀 그렇지 않아요. 지-, 진짜 잘 안 나오는 머리인데 이게 손질이 잘 돼서 지금 이렇게 모양이 잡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말리다가 약간 펌한 느낌을 좀 주고 싶다 그러면 요런, 요런 쪽 머리를 살짝 이렇게 구겨서 열을 주고 좀 식혀주고 해서 질감을 조금 만들어주면 돼요. 자, 이 드라이 다 했어요. 지금 드라이 다 했고 이제 여기서 선택사항이 있어요. 내가 좀 섹시해 보이는 그런 wet한 스타일의 가르마를 할 거냐, 아니면 그냥 조금 따뜻해 보이고 로맨틱해 보이는 매트한 스타일, 광택 없는 스타일로 할 거냐, 거기에 따라서 이제 제품 사용이 좀 달라져요. 만약에 조금 젖은 느낌을 할 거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젖은 느낌 날 때 좀 물기 있는 상태에서 스프레이를 뿌리기도 하고, 아니면 이렇게 드라이로 볼륨을 살려놓고 포마드를 아주 소량해서, 이제 수성 포마드 있죠. 수성 포마드 아주 소량만 해서 물에 좀 많이 믹스를 해서 굉장히 윤기나게 해서 끝쪽만 이제 살짝살짝 잡아주고 이렇게 해서 스프레이를 뿌려요. 근데 이제 매트 스타일 같은 경우는 사실 이렇게 드라이를 한 다음에 그냥 볼륨 딱 잡아서 스프레이 탁탁 뿌려주면 돼요. 여기서 이제 약간 젖은 느낌, 조금 여름이랑 어울리는 그런 느낌으로 한번 손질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그냥 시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무난한 포마드예요. 뭐, 자, 수성 포마드고요. 아주 소량, 뭐 한 요 정도? 손에다가 완전히 펴주시고 물을 그냥 물 틀어서 이렇게 묻히시면 돼요. 이렇게 하고 비비면 엄청 광택감이 있거든요. 요걸 해서 이제 뿌리 쪽에 하면 안 되고 모발 끝쪽에 툭툭 털어주세요. 그리고 이쪽은 꼬집듯이 약간 이렇게.
약간 유분감도 보이고 살짝 wet한 느낌이 점점 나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지금처럼 이렇게 wet 스타일을 이렇게 하면 좀 이런 좀 여름에 어울리는 이런 셔츠랑도 좀 잘 어울리고, 그렇게 막 아이돌스럽지 않으면서 조금 괜찮아 보일 수 있어요. 지금은 하나의 스타일만 보여드렸는데 여기서 정말 변화를 무궁무진하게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 배우신 그 팁으로 뭐 가르마를 바꾼다거나 좀 더 구겨준다거나 아니면 뭐 포마드를 안 바르고 왁스를 한다거나 아니면 그냥 젖은 상태에서 스프레이만 뿌린다거나 여러 가지로 이제 무궁무진하게 변화를 시켜서 좀 응용해서 다양한 스타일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마 오픈하는 이 정도는 정말 간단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여기서 좀 답답하다, 나는 좀 더 시원해 보이고 시원해 보이게 하고 싶다 그러면 조금 더 오픈시켜서 조금 더 가운데 이마를 이렇게 오픈을 시키면 되고요. 그리고 뭐 엣지 스타일 있죠. 이마 완전 조금 보이고 그런 좀 많이 하는 스타일. 그러면 그냥 이렇게 약간 밀어주면 돼요. 이렇게. 근데 스타일링은 정해진 공식이라기보다는 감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만지면서 계속 봐야 돼요. 괜찮게 해야 돼요. 이렇게 해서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조금 그냥 엣지 스타일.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가르마 스타일을 다 만들어 보았습니다. 제가 몇 가지 안 되는 것 같은데 팁을 좀 알려드렸어요. 근데 진짜 이것만 오늘 제가 알려드린 팁만 기억하시면 가르마 스타일을 이렇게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오늘 스타일링 해봤습니다. 저희 채널이 지금 최근에 갑자기 구독자분들도 많이 늘어나고 이제 조회수도 좀 많이 늘고 있는데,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진짜 성실하게 답변을 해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아주 편하게 댓글 다시면 거의 다 제가 남겨드려요. 제가 하나하나 다 읽기 때문에 정말 편하게 문의 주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